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크라이슬러 더뉴 300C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금액대도 너무나도 저렴하고 그리고 옵션 자체도 웬만한 승용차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타기 좋은 차량을 제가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일단 헤드라이트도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데이라이트, 디귿자의 데이라이트와 그리고 HID 전조등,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상향등, 그리고 안개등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요. 전방 센서도 있기 때문에 차량 크기에 비해서 이제 수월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도 깔끔하고 썬팅지도 미러 썬팅으로 되어 있어서 밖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지만 안에서는 아주 잘 보이는 그런 썬팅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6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도 이 크롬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데칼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쪽, 그 다음에 사이드 실 패널 전혀 문제없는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앞쪽이랑 동일한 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도록 할 텐데 후면부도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뒷범퍼, 트렁크 lid, tail lamp 깔끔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점등, 후진등, 방향 지시등, 그 다음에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적정 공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 300C 차량은 넓은 적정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양쪽 뒤쪽 하우스가 좀 이제 폭이 좀 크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폭이 살짝 좁아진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그 다음 메인 배터리, 보조 배터리까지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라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C 차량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부동액, 브레이크 오일, 스티어링 오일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고요. 그리고 엔진의 심한 떨림, 부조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얼마 전에 코일하고 플러그를 교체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엔진오일 외에는 따로 교체할 소모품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엔진 소리를 이렇게 들려줬을 때 말씀드린 거지만 이제 실제로 들어보는 거와 그리고 영상 속에서 들어보시는 거하고 큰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이 차량 엔진룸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옵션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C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상태 체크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실내 상태는 지금 상품화가 안 된 차량 치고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상품화가 안 돼 있는데 지금 이 촬영이 끝나고 나서 바로 광택 작업이 들어갈 차량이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옵션 설명드리자면 일단 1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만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도어의 도어 락 기능과 전좌석 윈도우 조작 버튼, 사이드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는 전조등 설정 버튼과 조명 밝기 조절 버튼, 그리고 핸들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즈프리, 오디오 조작 기능, 트립 설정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볼륨 설정 버튼하고 그 다음에 오디오 이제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일반 차량보다는 좀 두꺼운 편입니다. 그립감이 좀 두꺼워서 굉장히 좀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년층에서는 호불호 없이 굉장히 어떤 분이 타셔도 만족스러워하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계기판은 아날로그 계기판과 디지털 계기판 같이 섞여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 그리고 앞뒤 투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에 크라이슬러 아날로그 시계와 메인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라디오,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까지 공조기 기능까지 작동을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기 같은 경우에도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히터도 문제없이 아주 따뜻하게 잘 나와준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CD롬, 그 다음에 SD카드 꽂는 곳, 그리고 시거잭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키는 이렇게 하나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저는 크라이슬러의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기능은 이 컵 홀더 쪽에 온열 기능하고 냉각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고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넓은 그 수납 공간과 시거잭이 하나 더 들어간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장 쪽에 썬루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크라이슬러 차량은 이제 안에서 봤을 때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뒤쪽에 열고 닫을 수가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문제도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옵션 자체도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개인적으로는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고 자세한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라이슬러 300C 외관 상태, 엔진룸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크라이슬러 더뉴 300C 가솔린 LX 2012년식 2012년 9월 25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0만 8천 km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대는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합리적인 금액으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부담 없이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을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